만나서 반갑습니다. 현재 시간 9월 4일 수요일 오후 3시 28분 지난 시점에 폴라리스AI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근본적으로 폴라리스AI는 여러분들 원래부터도 AI 관련 대장 종목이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뭐 사실 AI 챗봇 관련 종목들 지속적으로 좀 우하향하고 있었죠. 파동을 대대로 살리는 적도 한 번조차 없었는데 폴라리스AI는 남들 다 죽어가는 시간에 이렇게 다시 한번 차트 상방으로 고개 계속해서 돌려주던 종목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이전에 강하게 시세가 나오면서 거래량이 들어왔었던 가격 구간 있죠. 요 구간을 지지하면서 최근에 7월 달부터 반등이 다시 나오기 시작했고, 자 그리고 우리가 최근 뭐 반도체, 바이오, 2차전지 다들 좀 조용하던 그런 순간들에 갈 놈이 없었고 수급 부재 속에서 요게 테마순환 종목 위주로 시장 장세가 돌아가고 있는 동안에 딥페이크라는 게 생겼어요. 그죠? 근데 모든 이 테마 순환 종목 중에서 딥페이크 종목이 좀 살아남았고, 그리고 이제 여기 STO 관련된 테마가 좀 추가가 되고 있는 중인데, 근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건 새로 생긴 테마랑 기존에 있었던 최근 순환장에서의 테마 대장주 딥페이크 관련 종목 이쪽으로 폴라리스AI가 엮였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지금 오늘 강하게 하락이 나왔죠. 시장 전체적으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뭐 ISM PMI 지수 이쪽으로 제조업 지수 쪽으로 뭔가 부진한 흐름이 5개월 연속 지속되고 있다라고 하면서 나왔는데, 근본적으로 이런 거 다 해결되려면 결국에 AI 관련된 종목들 올라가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AI 반도체를 위주로 해가지고 주가가 본격적으로 증시를 좀 끌어올리기 시작했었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모건스탠리 쪽에서는 반도체 쪽에 어떤 정점, 사이클이 끝났다, 이제 정점을 찍었다, 요런 식의 이야기를 이제 결국에 해냈고, 그래서 결국에는 이 경기가 부진할 거라는 걱정이 참 큰 상황 속에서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금리를 내리려고 하는 중인데, 이러려면 여러분들 결국에 오늘 이 일을 바탕으로 금리를 더 내리고 싶어하는 분위기가 형성이 됐단 말이에요. 근데 CME 페드워치 쪽을 통해서 보시면은 50bp를 인하하겠다라는 확률이 아직까지 그렇게 우세하지 않아요. 이 말인즉슨 여러분들이 딱 생각을 하셨을 때 요 경기가 이번 주 고용보고서를 보고 판단을 하겠다라는 개념이 나오는 거고, 요걸 보고 나서 여러분들 결국에 경기를 살리는 거는 앞으로 고용도 중요하겠지만 결국에 앞으로 이어갈 산업 AI가 중요하다. 근데 이 AI 관련해서 폴라리스 AI는 두 가지 이슈를 갖고 있는데, 한 가지가 이제 딥페이크 쪽 결국 해결이 돼야 되겠죠. AI가 앞으로의 경기를 끌어가야 되는데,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예요? 최근에 노바 냈죠. 노바 AI 에이전트 출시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 AI라는 게 이전에는 AI자 붙이면은 예전에 2002년 때 닷컴 열풍 이렇게 해가지고 닷컴자만 붙으면 주가가 다 올랐었잖아요. AI도 최근에 그런 흐름이 있었는데, 저는 이게 이제 실질적으로 사용자들에게, 유저들에게, 기업들에게 도움을 실질적으로 줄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을 갖고 있는 회사들만이 올라갈 수 있는 AI 시대가 찾아왔다라고 보고, 그게 저는 폴라리스AI라고 봐요. 여러분들 폴라리스AI 제품 써보셨으면 아마 느끼셨을 거예요. 이 에이전트라는 게 괜히 에이전트라는 이 이름을 붙인 게 아니더라고요. 자, 어쨌든 전 여기에서 강하게 기준봉이 세워졌고 요 자리 시가를 좀 지켜주고 있고, 심지어 3분의 1 자리에서 N자 반등 나오고 또 여기까지 지지를 했기 때문에 저는 오늘 하락 같은 거 신경 쓰지 않고 오늘 또 매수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저는 어디까지 가서 매도를 할 계획이냐 말씀드릴 건데, 요거 이해하시려면 여러분들이 근본적으로 요런 패턴 이후에 주가가 얼마나 올라가는지를 보셔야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오늘 뭐 주가가 많이 올랐던 시너지 이노베이션 보세요. 얘 같은 경우에도 요 기준봉 캔들 들어와주고 요 이후에 매도 신호, 매수 신호 들어와주면서 상승 나오는데, 파동의 힘을 지켜주는 상태에서 여러분들 결국에 이 시가자리 지켜주고, 그죠? 기준봉 시가자리 지켜주고 매도 매수 신호 패턴 들어오면서 거래량 강하게 들어와 주니까 어떻게 됐어요? 이때는 거래량이 또 없잖아요, 그죠? 거래량 강하게 들어오니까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오늘 다시 한번 기준봉 뜨면서 오늘 16% 상승 나왔죠, 그죠? 요 정도 상승은 기본적으로 나와줘야 된다, 그죠? 네, 폴라리스AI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지금 보시면 기준봉 캔들 뜨고 아직까지 뭐 그 이후로 상승이 이렇다 하게 나온 적이 없잖아요, 그죠? 기다리고 있는 중이라는 거예요. 기다리고 있는 중. 자, 또 보세요. 뭐 오늘 핑거도 많이 올랐어요. 자, 보시면은 매도 신호, 매수 신호 상승 나오고요. 그 다음 거래량, 거래대금 기준봉 세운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오늘 18% 상승했는데 고가로는 뭐 사실상 여러분들 한 25%, 30% 올라준 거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 정도 상승 보통 나온다. 그래서 저는 요걸 기대하고 들어간 거라서 오늘 요만큼의 상승 물량을 기대하고 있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요런 거 뭐 폴라리스 AI만 먹고 나올 것도 아니고 요즘같이 시장 안 좋을 때는 또 이렇게 타점 잡아놓고 있는 종목들 보다 보면은 금방금방 또 수익 내기가 쉬워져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요 패턴 전부 일단 전달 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만 누르셨으면은 요 지표 패턴도 가져가세요. 010-5741-1740번호, 이거 제 핸드폰 번호인데 여기다가 나 폴라리스AI 영상 보고 연락 남기는데 지표 좀 줘라. 폴 AI 지표 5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은 여러분들 뭐 어떻게 하겠다? 24시간 이내에 제가 이 지표 전부 전달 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어요? 만약에 24시간 넘기면 여러분들 112 버튼 누르시고 신고하셔도 돼요. 근데 그런 말이 있죠. 너희에게 죄가 있는 자만이 저자에게 돌을 던져라. 그죠? 저는 이거를 똑같은 <laughs> 다른 방법으로 구독 버튼을 누른 사람만이 저에게 돌을 던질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구독 버튼만 누르셨으면 뭐 제가 지표를 안 받아갔다? 신고하셔도 되고 깜빵에 그냥 그대로 넣어버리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어차피 다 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근본적으로 여러분들 몇 개만 좀 더 볼까요? 오늘 또 주가가 올라간 게 뭐가 있어요? 플루토스 또 주가 올랐네요. 자, 보시면 매도 신호 나오고요. 이렇게 쭉 하락하던 종목이었잖아요. 매도 신호 나오고 매수 신호 나오고 상승 나오고 파동의 힘을 지켜준 상태에서 매수 신호 나오고 거래량 들어오고 OBV선이 시그널선 위로 올라오면서 하락 추세를 상방 추세로 바꿔주는 흐름이 나왔죠. 그죠? 이건 추세가 바뀌는 구간에서 강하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이거는 파동의 힘을 읽을 수 있어야 되는 능력이 있어야 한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파동의 힘을 보는 게 어렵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제 영상 매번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어요? 자, 그리고 이슈 같은 것도 제 영상 보다 보면 전부 참고가 되시겠죠. 자, 여러분들 이렇게만 딱 보셔도 아, 요 패턴을 만족하면 주가가 올라가는구나, 어렵지 않구나, 이거 못하면 초등학생이겠구나. 그죠? 이거 의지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것도 어렵다라고 한다면 주식으로 나는 돈 벌고 싶다, 나는 돈 벌 자격이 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한번 해보세요. 내가 그 깜냥이 되나. 해보지도 않고 포기하지 마시고 일단 해보세요. 5741-1740 번호로 이 지표가 들어온 상태를 한번 관측을 해보시다 보면 여러분들 진짜 딱 한 달만 해보세요. 남들한테 의지 안 해도 된다니까. 진짜로 한번 해보시고 말씀하시라 이거야. 한 달만 해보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 5741-1740 번호로 폴라리스AI 영상 보고 연락 남기는데 지표 줘라. 폴 AI 지표 5글자 5741-1740 번호로 문자 연락 한 통 남기시면 24시간 이내에 전부 다 드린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어쨌든 폴라리스 AI가 저는 어느 정도 목표 가격까지 보고 있는지도 전부 다 말씀을 드렸고, 어떤 패턴으로 저는 이 종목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는지 다 말씀드렸고, 증시 환경 둘러싸고 있는 부분과 폴라리스AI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어떤 흐름들 전부 말씀드렸고요. 여기에서 강한 거래량이 들어오고서 이렇게 하락을 하는데 거래량 또한 이렇게 둥근 천장, 둥근 바닥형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더 들어와 주고 쳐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다시 눌려주고 핸들 자리 만들고 주가 올릴 거라고 보고 있어요. 자, 강한 상승을 기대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모두 폴라리스 AI에서 수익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